삼백이십팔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항식 x 다섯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의 네 제곱 플러스 b가 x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질 때 상수 에이비에 대해서 a 마이너스 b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먼저 이 문제는 일반적으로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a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진다. 로 나누어 떨어진다. 자, 이런 조건이 주어졌을 때 우리가 어떤 식을 이용할 수 있는지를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a 제곱으로 나눠 떨어진다는 얘기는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a의 제곱을 인수로 가지고 있다는 얘기다. 자, 그러면 곱하기 어떤 몫 큐엑스가 존재하겠죠. 자, 그럼 당연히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나머지 정리 중에서도 나머지 나누어 떨어진다는 건 인수 정리죠. 인수 정리에 의해서 f에다가 a를 대입하면 영이 나오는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이 양변을 이제 미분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f'(x는, 자, 곱의 미분 적용합니다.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그 다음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 q'(x 이렇게 될 거다. 자, 이렇게 미분한 식에 이제 다시 양변에 a를 대입해 볼까요? 자, 그러면 f'(a는 똑같이 영이 되네요. 자, 그래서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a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진다. 자, 이런 식이 있으면 에프에이는 영이다라는 식과 에프에이도 영이다. 이 두 가지 식을 이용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문제에서 주어진 이 다항식을 에프엑스라고만 놓는다면 우리는 두 가지 식을 이용할 수 있다는 거죠. f의 마이너스 일이 영이다. 이 식 하나랑 f의 f' 마이너스 일이 영이다. 이렇게 두 가지 식을 이용할 수 있는 거죠. 자, f 마이너스 일이 영이다. 자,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영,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플러스 b는 영이고요. 자, f'(x 구해볼까요? f'(x는 오 엑스 네 제곱 플러스 사 에이엑스 세제곱 이렇게 되죠. 자, 저기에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어떻게 돼요? 오 마이너스 사 에이. 자, 이 값도 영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a, b에 관한 연립 일 차 방정식만 풀어주면 되는 거죠. 자, a 값은 사분의 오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b 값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나오네요. 그래서 a 마이너스 b를 구하라 했으니까 최종적인 정답은 사분의 육, 약분하면 이분의 삼. 그래서 오 번이 되겠습니다.